이제 외화 자산을 늘리는 트렌드로 가고 있어요. 전망 하에서는 상반기까지는 재미를 못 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은 되는데 넘어설 수 있다면 투자하실 만하다고 생각이 되고.
안녕하세요. 위대한 개미의 든든한 동반자 자이앤트TV 신유경 기자입니다. 미국에서는 본격적으로 바이든 정부가 들어섰고 블루웨이브가 현실화됐죠. 앞으로 달러화의 향방에 대해서도 궁금해지는 시점입니다. 달러화와 환율 최고 전문가 전승지 삼성선물 책임연구위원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구원님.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이제 현재 시점에서 달러화에 투자할지 고민하는 투자자들도 많은데요. 달러화 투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저한테 이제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달러화 투자란 게 뭘까 이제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네.
경제를 많이 경험하신 분들은 그 달러에 대한 그 믿음과 신뢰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IMF 외환위기라던가 금융위기 거의 10년 정도로 그냥 달러가 쌀 때 사두면 결국은 엄청 오른다.
네.
이런 강한 믿음이 있으신 것 같고요. 그 뭐랄까 심리적인 그 수익률은 엄청 높은 것 같아요. 되게 남들 힘들 때 나는 여기서 막 수익을 얻으니까 그 심리적인 수익률이 엄청난 것 같아요.
아, 네.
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런 수익률을 환을 통해서 기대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왜 어렵나요?
네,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의 경제 위상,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외환 건전성, 세 번째로는 수급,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외국인이 바라보는 우리 경제는 수익률이 떨어진 선진국 정도의 이제 경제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한국은 이 정도 포지션을 갖고 가는 나라, 브라질이나 뭐 인도처럼 막 좋을 때 샀다 팔았다 하는 시장이 아니라 그냥 이 정도 포지션은 갖고 가는 나라, 요 정도로 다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위상이 변한 부분들, 변동성이 적어질 수밖에 없고, 두 번째로는 외환 건전성인데 이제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면 금융위기도 외환위기로 생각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환율이 폭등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다 이유가 단기 차입금이, 외화 차입금이 많아서 그랬거든요.
네.
IMF 때는 뭐 이제 그럴 수도 있었는데 사실 금융위기 때는 우리 경제는 굉장히 구조가 괜찮았어요. 근데 이유가 근데 너무 이제 조선업 업황이 좋은데 조선업체들이 수주를 진짜 너무 많이 했어요. 막 한 1년에 잘 되던 때는 거의 1,000억 달러 가깝게 수주를 했으니까.
1,000억 달러.
예, 근데 이제 이 특징이 조선업체들은 배를 뭐 짧게는 1년, 길게는 3년 동안 만드는데 기간이 길잖아요. 계약은 미리 해놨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환헤지를 대부분 하는데 환헤지를 하는 과정에서 이게 조선업체의 잘못은 아니고요.
네. 네.
그 구조상, 상품의 구조상 돈을 짧게 빌려서 팔아야 되는 거예요. 단기로 빌려서 팔고 단기로 빌려서 팔고, 그러니까 단기 차입금이 이렇게 늘어났어요. 근데 사실 이게 우리 구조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수주를 많이 하고 환헤지를 많이 해서 그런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근데 이게 뭔가 신용경색이 발생하고 위기가 오니까 우리한테 문제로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정부가 진짜 엄청 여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외환 건전성, 단기 차입금 느는 거를 방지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하다 보니까 단기 외채 비중 비율 좀 되게 높지 않은 수준이고요. 잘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신용경색이 나왔을 때 폭등할 가능성 좀 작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급인데요.
네.
개인분들 해외 투자 많이 하시잖아요.
네.
연금, 국민연금에 있어요.
아, 국민연금이요?
국민연금이 막 자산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와중이고, 이제 해외 자산 적립금 투자액 중에 해외 자산을 비중을 늘려갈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작년 기준으로 37% 되던가? 근데 이제 2025년까지 55%로 늘리기로 계획이 돼 있거든요.
18%나. 네.
예, 근데 이제 안 그래도 자산이 늘어나는데 그 또 해외 투자의 비중은 더 늘어나니까 거의 연금이 발생시키는 달러 수요가 한 해 300, 400억 불. 이게 막 감이 잘 안 잡히실 수 있는데 우리 경상흑자가 최근 한 1, 2년간 500억, 600억 불 정도이거든요.
네. 거기 맞먹는 수준이네요.
예, 그러니까 굉장한 규모의 밑을 받쳐주는 수요 주체가 있다라는 점에서 수급이 또 한쪽으로 쏠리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근데 이게 또 중장기적으로 또 어떤 걸 의미하냐면 우리나라가 14년 중반 이후로 순자산국으로 전환이 됐어요.
네. 순자산국이 뭔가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우리 주식이나 채권 뭐 그런 직접 투자 갖고 있는 것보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이 더 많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자산국이 됐고 결국 우리 자산은 점점점 늘어나면서 굉장히 일본이 사실 대표적인 순자산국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뭔가 해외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일본인들이 돈을 막 회수하면서 오히려 그 통화 가치를 강하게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뭐 그렇게 되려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런 군의 통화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어쨌든 지금 트렌드는 이제 외화 자산을 늘리는 트렌드로 가고 있어요.
네네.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막 국민소득 3만 불 시대에 들어서면서 뭐 해외 재화, 해외 여행, 뭐 다 이렇게 뭔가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해외 자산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포트폴리오 내에서 우리 자산 내에서 이제 좀 비중을 늘려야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필요해서 유학도 가야 되고 뭐 해외 물건도 사야 될 필요가 있고 뭐 이제 해외 여행도 가야 되고 필요해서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큰 손해 안 나게 우리가 접근하는 게 환율은 제일 핵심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필요해서. 네. 네.
그러면 이제 중장기적으로 달러 자산을 가져가시고 싶은 분들은 중장기 트렌드의 평균치보다 낮으면 사시면 된다고 생각해요.
네네. 아.
예를 들면 지금 10년간의 평균 환율이 23원, 25원 그쯤 되거든요.
네. 1123원. 네.
그러면 그 레벨보다 조금 낮으면 그냥 사도 중장기적으로 큰 손해 안 나겠구나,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네.
근데 이제 1년 지나면 그 레벨이 또 달라져 있을 수 있으니까 그 평균치를 계속 확인하시면서 평균보다 낮으면 조금 내가 사도 되겠구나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평균 또 단기적으로 막 달러가 필요하신 분들은 세 달 동안의 평균이 1,100원이에요.
라든가. 네네. 세 달.
100원이고 6달 정도 평균이 1,130원. 그러니까 이 정도로 항상 계산해 보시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또 중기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그 최근 환율 트렌드보다, 그러니까 평균보다 낮아서 사시면 큰 손해 안 보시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게,
네네. 말씀은 이제 변동성을 노려서 이제 투자하는 것보다는 달러화는 이제 뭔가 안전자산의 성격이나 중장기 투자 전략의 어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면서 이제 기준점을 하나 세워서 거기에 맞게 조금 투자를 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달러 약세 기조가 그렇게 이어지면 상반기에 미국 주식에 투자한 서학개미들의 환차손도 피할 수 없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럼 이 상반기 환율 흐름 감안했을 때 지금 미국 증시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작년부터의 흐름은 어쨌든 지금 주가가 오르는 양상이 약달러랑 이제 주가 상승이 같이 오거든요. 미국 주식 상승.
네.
결국은 미국이 좋아서라기보다는 미국이 돈을 많이 푸니까 돈이 많아서 자금이 흘러가는 양상이고, 환에서는 사실은 크게 이득 보기 어렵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미국 주식을 달러 자산이라고 생각하셔서 미국 주식을 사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제 그 전망 하에서는 상반기까지는 크게 이제 재미를 못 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은 되는데, 결국은 근데 지금 양상은 주가 변동성이 엄청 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을 투자하시는 게 당연히 신경 안 쓰실 수는 없지만 주가 상승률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가 상승률에
주가가 훨씬 더 그 환율 하락분을 넘어설 수 있다면 투자하실만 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환에 대해서는 이제 분할 매수 한 1,000만 원 정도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싶어 그러면은 환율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낮은 수준이면 계속 사놓는 거예요.
메울 수 있는, 네. 네.
그러면서 그 사놓은 걸로 가지고 미국 주식을 투자하고, 이제 그런 정도로 하시면 조금 상쇄하실 수 있고, 네, 이제 말씀드렸듯이 달러 강세, 주가 강세를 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상반기는 제 전망 하에서는 좋은 여건은 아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환 헤지는 어떻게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건가요?
상품들이 있잖아요. 이제 뭐 기본적으로 뭐 달러 예금, 달러 RP, RP는 국공채에 투자하는 건데 예금보다 조금 위험한데 거의 안 위험하고 금리는 조금 더 주는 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ETF, 그 다음에 달러 선물, 그 다음에 이제 달러 자산, 뭐 주식 채권 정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린 우리 주식 투자자들이 쓸 수 있는 거는 ETF랑 환헤지 측면에서는 달러 선물 정도 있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말씀하셨듯이 1150원에 테슬라에 들어갔는데 지금 1100원이 돼서 환율이 손실이 났다.
네. 네. 네.
근데 나의 전망은 환율이 더 빠질 것 같다. 그러시면 ETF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방향이 양쪽 다예요. 오르는 걸 베팅할 수도 있고 내리는 걸 베팅할 수도 있고 레버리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럼 ETF 매도 또는 이제 달러 선물도 매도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헤지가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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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환율이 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아,
그래서 반면에 환율이 오를 것 같다.
네.
그러면 이제 나의 환차손도 줄긴 하겠지만은 난 조금 더 공격적으로 환에 대해서 베팅을 하고 싶다.
네.
내가 손실 본 거 만회하는 것 이상으로. 그러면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ETF랑 선물이 좀 다른 게, 제가 선물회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홍보를 해야 하지만 달러 선물은 정말 투자에 관심이 많으시고 트레이딩을 좋아하시는 분들만 하셔야 해요.
아. 네. 네. 네.
<laughs> ETF는 사실은 사놓고 잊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왜 그런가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달러 선물은 그 손익을, 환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손익을 계속 반영을 해요. 우리의 계좌가 반영을 하는데 이게 그 레버리지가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계좌에 돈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 네.
근데 만약에 내가 1,100원 달러 매도 포지션을 잡아, 쉽게 매수 포지션을 잡아서 1,100원에 들어갔다가 1,050원에 갔다가 1,150원이 가면 궁극적으로는 내가 50원을 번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러면 ETF를 사놓으면 결국 이익이에요. 근데 달러 선물은 1,050원을 갔다 오는 와중에 선물사에 전화가 와요.
네네.
손실이 났잖아요. 지금 포지션 손실이 났으니까 증거금 더 넣으셔야 계속 이런 게 갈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네네.
레버리지도 크고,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 그 안전자산으로서 달러를 가져가시고 싶은 분들은 달러 예금이 제일 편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내가 어떤 자산에 투자했는데 헤지용으로 하시고 싶은 분들은 ETF가 편하시고, 거래를 정말 적극적으로 하실 분들은 달러 선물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본인의 어떤 투자 성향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도 다 달라질 수 있는 거네요.
예, 투자 목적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
투자 목적과. 네. 지금처럼 이제 주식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안전자산도 조금 일부 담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달러화와 금 중에 안전자산으로 조금 더 갖고 가면 좋을 자산은 뭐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달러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 위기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게 부채가 너무 많아진 거를 걱정을 하고 있잖아요.
위기의 원인. 네, 네.
근데 부채가 문제가 되려면은 결국 금리가 올라야 되거든요.
예.
미국 금리가 올라야 되는 거고, 그러면 미국 금리가 오르는 와중에서는 달러까지 강해질 수가 있어요.
네.
근데 통상 아주 극단적인 위기 상황이 아니고서는 금하고 달러는 역의 상관성을 보이는 것이 일반적이거든요.
네.
이제 근데 사실은 금 투자를 작년에 굉장히 이제 많이 좀 마케팅을 하시기도 하셨고, 근데 저는 금의 그 모멘텀의 최고는 작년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맞습니다. 작년에 금은 끝났다.
아, 끝났다라는 표현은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금 투자에 대해서 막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돈을 많이 풀고 물가가 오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금 가격 오를 거다.
이런 건가요? 끝났다. 네. 예, 예, 예. 네.
근데 사실 금융위기 이후에 그 금의 고점, 달러화의 저점은 11년도였는데요.
네.
그때가 단기 금리의 저점이었어요. 미국 단기 금리. 단기 금리가 저점을 확인했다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그러니까 더 이상 상황이 악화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네.
지금 상황이 저는 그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지금 우리가 작년에 팬데믹을 겪고 나쁜 상황, 우리가 더 많이 집에 있어야 될 상황, 그런 상황을 기대하진 않잖아요. 이제 좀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최악의 모멘텀은 지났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돈을 푸는 그 상황에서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그렇죠. 네.
뭐 그린 투자, 뭐 친환경, 전기차, 막 더 투자했을 때 더 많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곳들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금이 얼마나 각광을 받을 수 있겠느냐. 물론 이제 뭐 물가 상승률 정도는 따라갈 수 있어요. 돈을 많이 풀리면 다른 자산 올라가는 만큼 속도는 맞출 수가 있는데, 저는 모멘텀은 작년이 최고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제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우리가 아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 밖으로 나갈 건데 굳이 금을 막 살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그 위기의 그 원인은 미국 금리 인상에서 올 수가 있고, 그러면 달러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올 한 해를 두고 봤을 때는 이제 신흥국 통화와 달러화 중에는 어떤 자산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그것도 투자 성향인 것 같아요.
투자 성향상으로.
저는 이제 올해 어느 한 순간에는 신흥국이 아주 펀더멘털하게 좋다고는 생각은 안 돼요.
네. 네.
막 사실은 지금 정부 주도로 다 돈을 풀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신흥국이 항상 문제가 정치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굉장히 스마트하고 도덕적이고 그렇게 잘 해나가야 잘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신흥국들은 항상 문제가 있어요.
네.
막 포퓰리즘해서 돈을 막 쓸데없이 많이 쓴다던가, 막 그런 게 시스템이 좀 뭔가 후진적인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더 리스크가 더 크고, 그다음에 지금 다 돈을 막 부채를 늘려놓은 상황에서 미국이 금리를 생각보다 빨리 올리면 굉장히 삐끄덕할 수 있는 또 그런 라고 보긴 하는데, 결국 그런데 어쨌든 미국이 돈을 많이 풀고 우리가 이제 밖으로 나가서 진짜 우리가 원래 하던 대로 생활을 하고 정상으로 복귀되는 그 어느 순간에는 사람들이 또 막 다 항상 막 도취가 되거든요.
네. 네.
아, 좋다.
네.
그러면서 신흥국으로 막 돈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막 이것도 기후 저것도 기후 타는 양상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신흥국도 돈이 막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또 꽤 많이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 또 이제 어느 순간 하고 나와야 되는 타이밍을 우리가 잡아야 되는데, 그거에 자신 있는 분들은 이제 신흥국 투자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제 시나리오대로라면 뭐 2분기쯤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그게 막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리스크가 적지 않기 때문에 뭐 달러가 더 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전승지 연구위원님 모시고 달러화 향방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저희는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